김미옥입니다. <laughs> 예. 제가 어, 은숙이한테 잘 부탁한다고 했는데 어, 오늘 음, 며칠 전에 그 이날이 진짜 안 오리라고 저도 <laughs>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거부하고 싶고, 근데 상도 오빠가 찬양을 부르는 걸 보고서 그때서부터 긴장이 확 풀렸어요. <laughs> 아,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무 긴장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상하다 싶다 싶을 정도로 그랬는데, 아, 이거 들어와서 이제 긴장이 되더라고요. 예. 그리고 또 어, 저는 제 체질상 아이, 아이, 난 <laughs> 눈물은 안 흘리리라 하고서는, 아이, 손수건 또 보니까 또 안 챙겨왔네요. 근데 아, 상원이 노래 부르는데 아, 갑자기 울컥해서 <laughs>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 이제 긴장되는 마음을 아, 잘 부탁한다고 인사했는 은숙이가 또 이렇게 차분하게 좀 이렇게 해주네요. <laughs> 어, 저 오늘 음, 우선 뭐 제가 뒤죽박죽하고 뭐 은혜는 뭐커녕 뭐, 뭐, 뭐 이상한 말 하더라도 <laughs> 어, 뭐 저기 최 목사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뭐 어떠할지라도 <laughs> 다 어떻게 어, 은혜로서 받아줄 거라고 그거 믿고 제가 여기 앉았고요. 어, 일단은 음, 상도 오빠한테 고맙다는 말을 하고, 또 오늘 <laughs> 현실이가 전화가 왔어요. 근데 잘할 거라고 그렇게 했는데 아마 지금 보고 있지 싶은데, 현실아, 너, 너 오늘 좀 와주지 싶은 말을 하고 싶은데 못했어요. 제가 뭐 지 상태가 지금 좀 그러니까 싶어서 제가 못했는데, 처음에 이 교회에 올 때, 어, 그 떨, 떨리는, 떨리는 마음을 이제 처음에 교회를 올 때 현실이하고 저기 쌈밥집에서 막걸리 마시고 <laughs> 그러고 왔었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날 현실이가 같이 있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싶은데, 내가 오늘 네 욕한대 하니까 응 그래라 하더라고요. <laughs> 허락받고 현실이에 대해서는 일단 오빠하고 현실이하고 제가 고맙다는 얘기하고, 제가 제목을 우리는 왜 교회가 아니면 안 되는가 이렇게 지었더니 누구는 왜 이렇게 막 무겁냐 주제가, 그런데 전혀 무거울 거 없고 제 상태고요. 그 제 상태면은 여러분의 상태라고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왜 이 밤중에 왜 우리가 이렇게 모이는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그냥 좀, 음, 뭐 몇 가지 얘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창세기, 그 우리는 가장 중요하잖아요. 창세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드렸어요. 음, 오빠가 말씀해 주실 때도 창세기를 갖고 몇 달을 했을 정도로 가장 중요했고, 어떠한 말씀할 때도 창세기부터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뭐 다른 거 넘어가고 넘어가고 했는데, 제가 이렇게 오늘 이번에 정리를 이렇게 해보니까 이 창세기가 저는 이, 이 참 일 장도 좋고 다 조-, 뭐 일 장에 다 좋았지만은 궁창이라는 게 저는 참 좋았었거든요. 왜냐하면 교회가 저한테는 궁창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제 상태를 몇 가지 그냥 정리를 해봤어요. 그 제가 이천사 년도 이렇게 보니까 이천사 년도더라고요. 호세오치에서 이제 현실을 따라서 이제 자녀 교육을 한다고 가서 오빠를 만났고, 그게 팔공산에서 이제 심화 수업까지 연결됐는데, 그게, 어, 저는 중간에 이제 저번에 얘기했듯이 영소 오빠를 만나서 이제 그때는 제가 좀 말씀을 못 듣게 됐어요. 어, 상도 오빠한테도 그렇고 제가 직장을 다녀야 됐기 때문에 못 듣게 됐었는데, 그때, 음, 이 한 그게 한 칠 년 정도 되더라고요. 오빠하고 말씀 들었는 기간이. 그리고 또 제가 직장을 다닌다고 한 오 년을 말씀을 못 들었어요. 그리고, 어, 다시 제가 이 교회를 오게 되면서 오빠한테, 오빠한테 가는 것보다는 제가 이 교회를 먼저 와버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빠한테 보고하러 간다고 팔공산 모임을 갔는데 계속 모임이 안 되, 안, 못 만났어요, 오빠를. 그런데 오빠가 어쩌다 오빠를 만났는, 만났는데 하는 말이 아마 미아를 통해서 들었는 것 같아요. 이제 그 팔, 팔공산에 오는 모임이 끝난 거예요. 저는 안 갔는데. 근데 오빠가 올 사람 다 왔으니까 됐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저는, 저는 그게 있잖아요. 저를 두고 하는 말이라고 저는 저 혼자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이런 긍정적인 건 괜찮잖아요. <laughs> 어, 그렇게 생각을 했고, 제가, 어, 상, 이제 그 오빠를 만나서 직장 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했는데 그 칠 년 동안 들었던 말씀으로 나는 잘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정말 잘 살았어요. 저는. 저 나름대로 열심히 잘 살았어요. 어, 오빠가 교육 중에 항상 이제 남자아이들 키우면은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 크면은 방문 뭐 닫는 거는 여사하고 방문 부수는 것도 여사하고 이런 얘기들 다 들을 때마다 저는 그게 저한테는 안 올 것 같았지만은 다 와요. 오는데 그때마다 저는 제가 할 수 있었던 게 뭐냐면은 항상 관계를 중요하게 여겼어요. 저는 아이하고 어떠한 일이 있을 때마다 애, 애 위주로 생각을 하게 하고 내가 어떠한 그것보다는, 그러니까 애들하고 남자아이 둘을 키우는데 저는 크게 애들하고 갈등을 겪은 건 별로 없어요. 그리고 또 우리 둘째 아이 같은 경우는 사회성이 떨어져서 초등학교 입학하는 시점에 그 퇴임을 앞둔 담임 선생님이었어요. 나이 드신 분. 그 워낙에 애가 느리다 보니까 애들 앞에서 구타도 많이 당하고 엄청난 이게 많을 당했어요. 그래서 애가 어, 학교를 안 가려고 하는 그게 계속 이어졌었어요. 그럴 때마다도 저는 가기 싫으면 안 가도 된다 하고 같이 놀다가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애가 가고 싶어 하면은 그냥 뭐 언제라도 일로 학교 가고, 그, 그걸 중학교, 고등학교 갈 때까지도 애가 사이, 이게 힘들었잖아요. 선생님에 대한 불만과 그런 것도 있고 학교를 적응하지 못하는 것도, 그 모든 과정을 다 저는 괜찮았어요. 왜? 이거는 아무 문제가 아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다 하는, 저는 그게 있었던 거예요. 오빠 말씀을 들으면서. 그랬기 때문에 했는데, 문제는 남편이 그 전까지는 교육에 대해서 전혀 관심도 없고 시험 친다고 하면은 티, 티비 끄라고 해도 막 에이, 아들 그래 키우면 안 돼, 괜찮아 이러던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 제가 아이들한테 하는 그 행동에 자꾸 태클을 거는데, 네가 이러니까 애들이 이 모양이지, 이런 말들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나중에 저는 출근을 하면은 너무 해방이에요. 출근해서 일을 하면 너무 신나니까. 퇴근만 하면은 힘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밥 대충 챙겨놓고 엠피쓰리 하나 꽂고, 그때는 이제 오빠 말씀은 못 들었지만 다음 카페에 내 뜻대로 마옵시고 올라오는 그 파일들을 계속 들었던 거예요. 제가. 그러면서 저는 버틸 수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아, 남편이 이제는 너는 어? 자식도 네 일만 중요해가 거기에 중점을 두고 산다, 이렇게까지 저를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견디다 견디다 못해갖고 어쩔 수 없이 그래 내가 네가 원하는 대로 해줄게 하고 직장을 그만뒀어요. 오 년 다니고 그만뒀거든요. 그만두고 진짜 저, 저한테는 모두 아무것도 이제 아무것도 없었어요. 교회 간다는 생각도 못했고, 그 시점에 현실이가 다시 <laughs> 콜을 해가 와서, 아, 그 내가 남편 보고도 했어요. 남편 보고 정말 이제 애한테 불만이 있거나 이랬으면 애한테 직접 자기가 좀 얘기를 하라 해도 남편은 그게 안 돼요. 자기가 워낙 잘하면서 이 아버님에 대한 폭력을 너무 많이 받고 컸기 때문에 자기는 그냥 음, 말을 하고 하면은 그냥 애들을 죽여버릴 것 같아요. 자기는. 자기는 그렇대요. 그러니까 나만 죽으라고 저한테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사람한테 이거 받고 애들한테는 아빠가 이래서 이렇다, 너희를 싫어해서 미워해서 그런 게 아니다 하는 건데, 그것도 어느 정도지. 애들은 점점 커오는데 그게 되나요? 네. 나중에는 한 일 년 넘게를 아빠하고 애들하고 관계가 안 되니까 말도 안 하고 한 집에 살면서 따로 살았어요. 애들은, 애는 밤에 이제 우리가 어, 퇴근해서 올 때쯤 되면 나가버리고 오고, 아침에 이제 우리가 출근하면 그때 들어오고, 이게 거의 일 년을 갔어요. 그런 시절, 시절이 계속 되다 보니까 제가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그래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 하고 직장을 그만두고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그 옛날에 상도 오빠가 한 번씩 이제, 음, 상근 오빠 얘기를 하거든요. 엄, 엄마와 이제 언니하고의 중간에서 하루는 엄마 말 듣고 나면은 부인이 나가버리고 부인 얘기 들으면 엄마가 머리 싸매고 눕고 하는 그게, 그게 심정이 제가 막 그래서 그때 아 그래 나도 교회 가자. <laughs> 그러고 교회를 제가 와버린 거예요. 교회 오니까 있-, 있던 일들은 그대로 다 있어요. 있는데 우선 제가 제 관점이 바뀌어진 거예요. 그냥 교회만 본 거예요. 그래 나 살자, 내가 살고 보자 하는 그 심정으로 교회에 있었어요. 그렇게 있는데 이게 제가 보니까 일 절에서 오 절, 육 절, 팔 절 이걸 제가 쭉 해보니까 이 창세기가 제, 제 얘기인 거예요. 다 몇 절 어디서 어디가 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교회 와갖고 이제 사니까 너무 좋잖아요. 우리 진짜 너무 좋잖아요. 했는데 <laughs> 그때는 제가 뭐가 좋아, 저 이 교회 와서조차도 저한테 선악과가 뭐였냐면은 저는 이방인이고 말씀도 모르고 성경도 모르고 성경이 구약 신약이 뭔지도 몰랐고 저는요 그렇게 왔단 말이에요. 그냥 베고 누워서 자기 딱 좋은 정도의 두께다 하는 정도만 있었지. 그랬는데 이제 그때는 와서 소모임 다 쫓아다녔어요. 오빠들 소모임 하는 거. 저는 그때 직장도 그만뒀지 시간도 많지 하니까 다 쫓아다녔는데 거기서 이제 원손 오빠 말씀하는데도 갖고 경영 오빠 말씀하는데 뭐 다 다녔어요. <laughs> 다 따라다녔어요. 그랬는데 거기서 이제 하, 말씀을 너무너무 잘하는 언니를 만난 거예요. 예, 그냥 S 언니라고 할게요. <laughs> 그 언니를 만났는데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저는 말씀을 너무 잘하니까, 나는 못하니까. 그래서 그 언니한테 하, 제가 뭐 모든 게 다 꽂혔었어요. 그랬는데 말씀을 같이 듣고 이렇게 하면서 너무 막 제가 인간적으로 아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는 그런 이런 게 있다 하는 그게 있었잖아요. 제가. 그래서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적금을 넣어갖고 적금 딱 타고 이틀 됐는데 언니한테 전화가 왔어요. 돈을 좀 빌려달래요. 육백만 원을. 그래서 어? 일주일만 쓰고 준대요. 그래서 아 그래요 언니? 바로 보내줬어요. <laughs> 바로 보내줬죠. 저는 아, 대구교회 있는 사람은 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니 지나고 나서도 아, 이 언니가 아니라 누구가 나한테 그랬어도 맹 줬을 것 같아요. 저, 지나고 나니까. 저는 그때 그런 마음이었어요. 그러다가 그냥 홀라당 쌈 싸먹어 버렸어요. <laughs> 그 이게 뭔가 제가 어, 어, 이거 말씀 준비를 하면서 제가 이거 말씀 테스트를 어제 저거 오빠한테 넘겨줬거든요. 그랬는데 제가 요 말, 요 매 한 일주일 동안 이제 이저, 여러 말씀을 딱 듣는데 그전엔 안 들리던 말씀들이 참 잘 들리더라고요. 아, 최 목사님은 어떻게 내가 어, 내 이 테스트를 어떻게 받지 싶을 정도로 제가 거기서 이랬거든요. 진짜 교회에서 저는 있잖아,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몰랐어요, 전혀. 말씀에서도 하시대요. <laughs> 수요일 날. 아, 진짜 저는 이게 구별이 안 됐던 거예요. 정말 대구교회 사람이라면 다 진짜 간이고 쓸개고 다 내가 다 해줄 수 있다는 이런 마음이었던 거예요. 왜냐하면은 말씀으로서 오빠가 저한테 주는 거는 말씀으로서 해갖고 다 해줬던 거였잖아요. 그 저는 그게 구별이 안 됐던 거예요, 그때는. 그래서 이 교회에서 이랬는데 이, 이러, 이러면은 사회에서도 안 겪을 일이잖아요. 겪, 아, 겪을 수 있어요. 겪을 수 있는데 이게 사회에서도 겪, 안 겪어봤던 일을 저는 교회에 와서 겪으니까 아, 진짜 얘한테 등 돌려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왜 또 이게 여기를 스멀스멀, 그것도 누가 저 찾아오는 것도 아닌데 제가 또 한 몇 달은 잠수했어요. 너무 창피스러워. <laughs> 창피하기도 하고 이게 이슈가 되니까 교회 안에서 이런 일이 있으니까, 그것도 교회 온 지 일 년도 채 안 되는 자매들한테 이런 일이 있으니까 이슈가 됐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 그냥 단지 돈이 아깝다는 생각보다도 창피한 <laughs> 것밖에 없는 거예요. 우선은 너무 창피한 거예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멍청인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제가 교회를 한 잠깐 동안 안 나왔는데 그래도 또 그 꾸역꾸역 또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너무 좋았어요. 정말 진짜 교회 생활. 저는 어, 팔공산에서 제가 그 파계사에서 종무소에서 그 등접수하고 제가 봉사하고 이렇게 있던 사람이 요 와서 교회 와서 풀 뽑는다 하면은 가고 뭐 한다 하면 가고 청소하라 하면 가고 진짜 열심히 저는 왔어요. 그게 제가 교회가 내가 교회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무슨 모임도 하고 너무 신나게 잘 보냈는데 이 코로나 올 무렵쯤 되면서부터 이제 말씀을 들을 수가 없더라고요. 방송을 그때는 저희가 이제 모여서 하는 걸 좀 이렇게 꺼리고 하다 보니까 집에서 이제 켜놓고 있는데 어느 날부터는 이 방송을 제가 켜놓고 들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전에는 아이도 들어라 남편도 들어라 싶어갖고 제가 켜놓고 들었는데 어느 날부터 제가 끄게 되더라고요. 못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다가 보니까 이게 또 이게 이게 오더라고요. 이제는 또 남편이 참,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만났어요. 남편이랑. 그래서 참 사이도 좋고 잘 맞아요. 케미가 잘 맞아요. 둘이 저희가. 그런데 이게 이상하게 있잖아요. 하, 잘 삐져요. 우리 남편이. 그 삐지면은 그걸 제가 받아줘야 돼요. 제가 받아줘야 돼요. 그 순간은 내가 어떻게 해서도 달래고 얼른 해가 받아줘야 되는데 이게 자꾸 이게 기, 기간이 길어지고 제가 교회 생활하고 할 때는 아, 뭐 그 뭐 에이 문제 될 거 없었는데 이게 말씀도 안 듣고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게 있잖아요. 아, 내가 왜 자꾸 이렇게 해줘야 되나 싶은 이게 있다가 보니까 이게 자꾸 갈등이 또 생기더라고요.
애들한테, 특히나 애들, 가장 아킬레스건이 애들인 거예요. 남편은 나 애, 그리고 또 남편은 밥이에요. 우리 남편. 제가 뭐 때문에 그런지 밥에 집착을 많이 해요. 어떻게든지 나가다가도 밥은 먹고 나가라 챙겨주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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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밥이 저는. 근데 남편이 있잖아요. 삐지면은 딱 밥을 안 먹어요. 밥을 안 먹어요. 그게 길게 가면 두 달, 세 달까지도 가요. 그러면 자기 혼자 뭐 라면을 끓여 먹는 것 방법밖에 없겠죠. 그러다가 안 되면은 제가 차려주면 안 먹으니까 제가 이렇게 차려 놓, 반찬을 해놓고 오면은 자기가 이제 차, 챙겨 먹, 그 정도예요, 그냥. 그런데 그게 저는 그게 밥을 먹어야 되는데 그게 아 이게 니 내하고 한번 해보자 하는 이거를 들리는 것 같아요. 저도. 저도 그게 왜 나는 그게 안 될까? 그냥 그건 먹지 마. 이래버리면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저는. 그러다가 보니까 이게 코로나도 있고 사람도 못 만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말씀도 없이 하니까 저도 저 나름대로 막 계속 기를 쓰고 이렇게 살았어요. 몇 년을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아, 진짜 아, 저 사람하고는 나는 도저히 안 되겠다. 정말 아니구나. 이렇게까지 가고 심지어는 너무 힘들어갖고 제가 그 전에 힘들었을 때도 이제 우울증 약을 먹었어요. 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아갖고 그랬는데 그때 내가 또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병원을 찾아갖고 했는데도 약을 먹고 해도 안 돼요. 막 제가 이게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남편은 기싸움 하는 거죠. 둘이 서로. 그러다가 보니까 제가 막 어느 순간 이제 이상한 짓들을 막 하더라고요. <laughs> 제가 아, 정말 이렇게는 못 살겠다 싶어갖고 어느 날 다리 위에 막 비 오는 다리 위에 서 있었어요. 몇 시간을 서 있었더니만 신고가 <laughs> 들어간 거예요. 그래 또 경찰서 잡혀갔다요. 그러면은 <laughs> 이 보호자를 불러야지만 제가 올 수가 있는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도 어쩔 수 없이 집에를 와야 되니까 몇 시간을 버티다가 어쩔 수 없이 남편한테 끌려 들어오고 또 한 일주일 정도인가 밥을 안 먹고 있다가 나가가 친구 만나가고 왜 술을 마신다고 마셨는데 뭐 정신 하나도 없어요. 파출소 가 있는 것도 남편이 업고 들어오고 <laughs> 아 정말 진짜 산에 올라가갖고 아 깊은 산속에 가서 내 저 절벽에 떨어지면 되겠나 하고 올라갔는데 이 조난돼 버렸어요. <laughs> 팔공산 그 깊은 산속에 들어갔다 조난돼 버리고 아, 진짜 뭐, 뭐 몇 번 말씀하셨지만은 진짜 별거 별거 다 해봤어요. 저도 저 나름대로는 그랬는데 제일 발목이 잡히는 게 엄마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엄마, 엄마, <laughs> 우리 엄마 얼마 안 남았는데 엄마한테 갔으면 내가 못을 박을 수는 없다 싶은 마음에 또 돌아서고 돌아서고 했는데 또 한 번 어쩌다가 이렇게 딱 제가 또 한 나쁜 마음을 먹고 또 했는데 아들한테 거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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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요. <laughs> 이놈 저는 그 모든 것들이 남편한테 니 한번 바라식으로 나는 발악을 한 건데 남편한테는 하, 술만 먹고 자버려요. 나 너무너무 화가 나갖고 막 자키 들고 저도 술 먹고 막 이래 자키 들고 나와도 음, 자버려요. 내가 나갔는지도 모르고. 근데 이제 애한테 딱 걸린 거예요. 한 번은. 그러니까 애가 그러더라고요. 엄마, 엄마 삶을 살아. 우리 때문에 엄마가 자꾸 그렇게 희생하지도 마. 항상 저가 봤으니까. 애들 때문에, 애들 때문에 그랬으니까. 엄마 삶을 살아. 엄마가, 엄마가 행복해야 되지. 이렇게까지 해갖고, 어, 엄마가 우리 하면은 나중에 엄마, 나, 나 뭐 지금은 둘 다 비혼이라고는 하는데 그때는 그러더라고요. 내가 나중에 엄마, 어, 자식이 생길 수도 있고 가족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런데 그러면 엄마는 뒷전이야. 근데 내한테 그지 이렇게 하지 말고 엄마는 엄마 행복해. 애가 그러더라고요. 그 소리에 진짜 머리가 탁 한 대 맞았어요. 아이, 엄마는 생각해보니까 우리 엄마는 돌아가시려면 뭐, 뭐 십 년이 남았겠어요? 이십 년이 남았겠어요? 지금 거의 여든다섯 정도 됐는데. 근데 아이는 내가 어떠한 행동을 해서 가고 나면 이거를 얘는 평생을 지가 지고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그래서 아, 이래서 안 되겠다. 또 재정비를 했어요. 재정비를 해갖고 공부를 했어요. 그래가 그때 제가 나이 <laughs> 오십 넘어갖고 전공도 아닌 거를 했어요. 그래갖고 한 이 년 만에 제가 자격증을 아홉 개를 땄어요. 그러니까 제 돌파구였던 거예요. 다른 쪽으로 돌렸어야 되는 거예요. 아마 그때 제가 말씀이 있었으면 말씀 쪽으로 갔겠죠. 근데 말씀도 없고 교회도 못 올 상황이었고, 그러니까 그게 또 하다가 보니까 성취감도 생기고 또 뭐 그때는 나름대로 제가 막 뿌듯함 있고 해갖고 그쪽으로 한 거예요. 그때만은 이놈의 남편은 나가면은 막 자랑은 지가 다 해요. 막 우리 마누라가 이런 사람이라고. 아, 그런데 그래, 그래 하는데 그때 이제 어, 상도 오빠가 또, 또 잡아주더라고요. 이리 흩어져 있는 다 모이라, <laughs> 모이라고. 그래 그 무렵에 이제 그때 이제 김치현 목사님 이제 나가신다고 그럴 때 그 과정을 저도 보면서 너무 막 속도 상고 막 그랬는데 그때 어쨌든지 이거를 우리가 같이 묶어서 있자고 오빠가 또 그때 또 이렇게 묶어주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또 이렇게 제가 교회 오게 되었고 그러면서 말씀을 듣고 이렇게 살게 된 거예요. 그래 말씀이 없었으면 없어도 살긴 살 것 같은데 근데 또 아닌 거예요. 그리고 또 어, 며칠 전에 진숙이도 그렇고 영수 오빠도 그렇고 지난, 지난주 영호 오빠인가 그분도 그렇고 또 아, 막 그 말씀 듣고 변화된 모습에 가정이 화합하고 이런다는 거 있는데 저는 그게 없어요. 왜냐하면은 저 혼자 좋아서 이러지 다 집에서는 이 약간의 이 조금 정신 나간 분류에 있는 사람 취급을 하거든, 저를. <laughs> 그 차마 너한테 너는 미쳐, 근데 한 번씩 해요. 말씀 듣고 막 간증 듣는 거 보면 저 아이 미쳤어 미쳤어 돌았어 그런 얘기들을 막 해요. 하지만은 저는 이게 그게 안 되는 걸 보니까 또, 또 저는 그런 거예요. 왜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변화돼서 가정에서 또 저렇게 지내는데 나는 왜? <laughs> 그래 보니까 저는 있잖아요. 이게 말씀 노트가 노, 노, 진짜 노출됐어. 저는 여기도 그랬거든요. 저는 지금도 현재도 계속 이런 일들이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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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이에요. 저는 반복이고 이런 일들은 계속 일어나고 그러는 동안 또 저는 이 내가 내 자신을 또 본 거야. 아, 그래, 나는 아직도 그래도라는 섬에 있어요. 나는 그래도, 그래도 이래야지, 그래도 이래야 되지 하는 게 항상 남편한테 잣대가 있는 거예요. 이, 있어요, 보니까 제가. 그래서 이번에는 말씀을 들으면서 그래, 서로 내가 아직 그래도라는 섬에 있더라도 내가 이 교회가 있으면 교회에서 같이 이러고 있으면은 내가 뭐 할지라도 섬으로 갈 수 있겠다는 가능성을 본 거예요, 이번에. 이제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그렇게, 그래서 제가 이 제목을 이렇게 지었어요. 나는, 나는 왜 이 교회, 교회가 아니면 안 되는가? 교회가, 이 교회가 아니면은 저 인간답게 못 살아요. 정말 사람답게 살고 싶고 사람답게 살아야 되고, 그리고 옆에 있는 그 가장 바로 옆에 있는 남편과 어제도 또 삐졌어요. 어제도. <laughs> 어제도 삐져. 별거 아닌 거에 삐져요. 말씀 안에 있으면은 이거 제가 그냥 어, 예, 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해버리면 끝나버려요. 근데 이게 없을 때는 하, 또 시작이다. 또 시작이다. 아, 이게 얼마나 갈까. 주, 주위에서는 다 알아요. 시댁, 친정 다 알아요. 어떻다는 걸 알. 세상 천하에 없, 자기는 이, 자손 천재 내만큼 잘하는 남편 없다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근데 아휴, 뭔 일, 딱 삐졌다 뭐 하면은 언니는 저하고 전화 통화만 해도 딱 알아요. 아, 또, 또 터졌다 저 집에. 그러면 이게 몇 개월짜리냐 며칠짜리냐 몇 주짜리냐가 딱 견적이 나올 정도로 딱 나와요. 근데 이제 말씀 안에 있으면은 제가 이거를 컨트롤이 돼요. 에이, 그래 니 그래라. 나는 그래도 말씀이라 듣지만은 니는 뭐 말씀도 없는데 아유, 이, 이 각, 각박한 세상에서 살자면 얼마나 힘들겠노. 아유, 그 힘든 걸 내한테 와서 풀 수밖에 더 있겠나. 이렇게 돼버려요. 말씀 듣고 있으면은. 근데 말씀 안 들으면은 또 시작이다 이렇게 돼요. <laughs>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듣고 교회에 있어야 되고 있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준비를 해봤어요. 그리고 저는 이 기도도 모르고 <laughs> 기도도 할 줄 모르고 한데 제가 좋아하는 게 이게 시편이에요. 시편 백삼십삼 편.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혈몬의 이슬이 시온의 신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이런 사회에 살게 해주신 상도 오빠, <laughs> 현실이 <laughs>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